Subscribe me.
입을 닦아요. 토토, 간식 먹으렴.
네, 잘 먹겠습니다.
<laughs> 아유, 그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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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laughs>
어머나, 토토가 맛있는 간식을 먹고 있군요.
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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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맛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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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잘 먹었습니다.
어머, 세상에, 입가에 잔뜩 묻혔구나. 자, 입 좀 닦을까?
어,
자, 닦자, 토토.
어, 으, 아, 싫어, 싫어, 싫어요.
토토!
<laughs> 아, 목마르다. 엄마, 엄마, 토토 우유도 떼요.
그래? 자, 여기 있어.
아, 맛있다. 와, 다 먹었다.
<laughs> 녀석, 목말랐구나. 어, 토토, 입가에 우유가 묻었네. 어이, 닦자.
으이, 싫어, 싫어, 싫어요.
아니, 이 녀석이 입가에 묻은 건 닦고 놀아야지.
지?
어머나, 세상에. 토토 얼굴이 그게 뭐예요?
어, 어, 얼굴?
네, 거울 좀 보세요. 얼굴에 우유며 음식물이 묻어서 지저분해 보여요.
지저분?
예쁜 얼굴이 미워 보인다고요.
어, 미워요?
네, 친구들도 싫어할 거예요.
친구들이 싫어해요? 냠냠. 아, 잘 먹었습니다. 어, 토토, 뭐야? 왜? 모모가 싫어해요. 엄마, 엄마, 토토 얼굴 닦아요.
어, 그래? 아, 아, 이리 온.
네.
자, 깨끗하게 닦았어요.
네. 잘 먹었습니다.
그래.
아, 입을 닦자. <laughs>
어머나, 토토 정말 멋져요.
멋져요? <laughs>
이제 토토는 밥이나 간식을 먹고 나서 도망 다니지 않고 입을 깨끗이 닦기로 했어요. 친구들도 잘할 수 있겠죠? 밥 먹고 나서 입 닦기 잊지 마세요.
깨끗이 닦아. <laughs>